많이 나타나질 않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어, 실질적으로 공격을 전개해 나가는 과정에서 아, 공간 활용하는 패스가 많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점이죠.
경기 초반에 경남이 저 안양의 어, 안양의 왼쪽 수비 라인을 한번 파보는.
볼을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예. 자, 끊었어요.
음,
박민서가 올라가 보는데요.
자, 모재현 연결됐어요.
모재현 쪽으로 모재현이 떨어지는 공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동료 선수들이 약간 좀 늦게 올라왔는데요. 모재현의 단독 돌파 이후에 이지승. 네, 잘 깔아줬습니다.
자, 좋아요. 박민서. 아, 돌아서질 못하네요.
다시 이준재에게 얼리 크로스 띄워줬어요. 머리로 걷어냈습니다. 흘러나온 공 김범용 오른발 받아줍니다. 황규욱이 올라가는 윤준성을 봤습니다. 윤준성도 두고 들어가 보는데요. 주현우 오른발로 감아찹니다.
오, 바로 감아 들어가네요.
자, 길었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이 두 팀은 이제 오늘 경기, 아,
네.
아, 이 볼 살아나가, 네, 모처럼 아고스티 살아나갔어요.
박민서가 공을 뺏겼고요. 아코스티에게 공이 넘어왔습니다. 빠른 공격 가능할까요? 아코스티 왼쪽 꼭지점 부근에서 들어갑니다.
자,
아코스티의 패스 중앙 쪽! 아하!
자,
백성동의 아코스티의 수비 가담. 아코스티를 잡아 끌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볼 살려나가네요.
네, 아코스티가 쓰러지지 않습니다. 아코스티 뚫고 들어갑니다.
오, 자, 이거 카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김범용 선수의 반칙.
오, 지금.